육군 36사단이 유관기관과 함께 호흡을 맞춰 응급구호와 정밀제염소 운용 등 핵·WMD 사후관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김은별 기자입니다.
구급차 한 대가 군부대 구주둔지 일대에 도착합니다. 육군 36사단이 제독차, 화생방 정찰차, 에어텐트, 샤워장치를 이용해 신속하게 제독 작업을 실시하고 동시에 공격으로 인한 부상자를 치료합니다. UFS 타이거의 일환으로 핵과 대량 살상 무기를 뜻하는 WMD의 사후관리 훈련입니다. 훈련의 목적은 적의 공격으로 발생하는 피해를 최소화하고 국가기관 시설 및 필수 정부 기능을 복구 또는 유지하기 위해 민, 관, 군경, 소방의 모든 역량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핵미사일 공격 상황을 가정한 훈련은 피해평가, 대피구조, 제염, 의료지원, 복구 및 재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하헌철 육군 36사단장은 이번 훈련을 계기로 우리 군과 지자체가 공동의 상황 인식을 바탕으로 유사시 피해를 최소화하고 핵 WMD 사후 관리를 위한 효과적인 대처 방안을 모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FN 뉴스 김은별입니다.